안녕하세요. 김대복 대표입니다. 그 뉴욕 시장이 트럼프의 관세 유예 정책으로 인해서 나흘 연속 상승세로 마감이 됐습니다. Magnificent 종목들이 아주 강세를 보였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그 어저께는 일단 뭐 그 테슬라의 어떤 상승이 돋보이는 날이었다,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 주간 단위로 그 뉴욕 시장의 움직임들과 글로벌 시장들의 움직임들을 보면 뭐 사실 그 지금 이제 그 전체적으로 다 올랐거든요. 예, 그 중에서도 예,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퍼센트, 그 코스닥이 예, 일 점 칠 퍼센트, 미국의 지금 현재 나스닥이 예, 육 점 칠 퍼센트로 가장 세게 올랐다, 이렇게 보겠고요. 어, 독일도 올랐는데 예, 연간으로 따지면 예, 그래도 미국은 아직까지는 마이너스이고요. 예, 지금 연간으로 플러스권으로 냈던 나라가 예, 코스피, 코스닥, 예, 그 독일, 예, 지금 홍콩, 예, 이런 정도입니다. 그래서 이게 나머지는 좀 다 아직도 마이너스라는 것이고요. 그런 흐름에서 보면 예, 이번 주에 또 시장 흐름들에서는 그 다음 주가 지금 뭐 지표들이 아주 중요한 지표들이 나오거든요. 월말이고 중요한 지표들이 나온다. 그것은 기본적으로 그 고용 지표하고 예, 지금 이제 그 지디피 지표가 같이 나오는 날이기 때문에요. 지금 이제 이 그 사월 말에 어떤 변곡점이 될 것 같아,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음, 왜 우리나라 이제 그 수출입 동향이 올 수출입 동향이 에, 나오고 그 주-, 미국은 지디피 지표 그리고 고용 보고서가 나오는데, 사실은 에, 경기 침체를 에, 알려주는 어떤 이런 시그널이 여기서 뭐 나올 수가 있는데, 이 경기 침체가 에, 결국은 지금 이제 파월 에, 해임에 대한 이야기가 쏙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어, 파월 풋도 나올 수가 있는 이런 자리다, 이렇게 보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실업률과 고용지표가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고, 예, 실적 발표로는 수요일 날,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목요일 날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 발표와 금요일 날 애플, 아마존, 일라이 릴리, 예, 맥도날드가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다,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이런 것들을 모두 감안하면 국내 시장은 위로의 변화를 추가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. 특히 지금 주가가 우리 국내 시장도 그 상승을 하고 나서 그 아직 그 이백일 선을 딱 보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, 지금 현재 시장 흐름으로 보면 이천오백칠십 선, 칠십 선과 이천육백 선 사이에서 단기 저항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. 아래로 내렸을 때 이천사백팔십 정도가 지지할 것으로 보이면 다음 주에도 그 지수는 외국인들이 이제 전날에 매수로 이제 가담했지만 이 매수를 계속 이어올 수 있을까? 예, 저는 뭐 이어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. 결국은 이제 우리나라의 외국인의 매수가 계속 유입되려면 지금 이제 관세의 어떤 흙탕물이 어느 정도 거쳐진 이런 상황이 돼야 된다. 관세라는 것은 일기 때에도 마찬가지지만 강력한 관세에다 유예시키고, 그 다음에 재무장관이 등판하고 그것도 반도체 및 일부 종목들을 관세 유예하면서 결국은 이제 그 트럼프의 어떤 bluffing이 계속된다. 지금도 트럼프는 지금 중국의 시진핑과 대화할 요지가 있고 중국에부터 연락을 받았다 뭐 이렇게 했는데 확인이 되지 않은 상황이죠. 그래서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다음 주에도 에, 그 관세가 어떻게 보면 여전히 시장 흐름을 흔들 것으로 보이고, 지금은 이제 채권 금리가 많이 안정이 됐기 때문에 우리 시장에도 긍정적인 요소로 미칠 것이다. 다음 주에 주요 종목들은 어떻게 봐야 되느냐? 그 지금 현재 흐름에서는 반도체 한 종목 정도 어, 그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 반도체에서는 그 이제 네오셈이라는 종목, 예, 그 다음에 이제 그 출산 관련해서 그 제로투세븐, 예, 그리고 이제 이차 전지에서 사육 배터리 시리즈에서는 메가터치의 움직임이 좋고요. 그 다음에 가격 부담은 조금 있는데 디앤디 파마텍, 일라이릴리가 그 지금 이제 그 먹는, 예, 지금 이제 비만 치료제를 내놓고 이것들로 인해서 우리나라 주가들이 계속 굉장히 많이 움직였댔는데, 예, 이런 흐름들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다. 그렇게 보입니다. 그러면 이들 종목군들의 움직임들을 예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네오셈입니다. 네오셈은 그 씨엑스엘 관련주이고요. 지금 현재 주가는 여기서 이렇게 보셔야 돼요. 주가는 만 삼천 원대에서 쭉 내려와서 그, 뭐, 왜 이렇게 나와? 만 삼천 원대에서 주가가 내려와서 그 지금 이제 아랫단으로 팔천 원대 찍고 만 원대를 회복했거든요. 만 원이 네크라인이라고 보면 만 원 밑으로 들어오는 자리를 매수해서 일 차적으로는 만 천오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. 두 번째는 그 제로투세븐입니다. 제로투세븐은 일단 뭐 지금 출산 관련주의로 예, 그 대선 테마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대선 테마는 누가 되더라도 예, 출산은 예, 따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가격 부담이 없을 때 예, 줍줍했다가 위로 올라올 때 파는 전략이 필요하다. 근데 대선은 중요한 건 예, 이번 주하고 오월 초, 예, 오월 첫 번째 주로 끝을 내야 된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가격상으로는 육천삼백 원, 예, 이 밑에서 이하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아주고요. 그 위로 올라가면 칠천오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예, 손절을 자신이 없는 분들은 예, 매매하지 마시고요. 아랫단으로는 예, 지금 현재 마지노선을 오천오백 원대로 잡고 가는 게 좋겠다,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 세 번째 종목은 메가터치이고요. 이 메가터치는 그 사십육 시리즈 관련주입니다. 지금 이제 그 테슬라가 주말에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이차전지가 반전할 때 이번에 엘엔에프하고 대주전자 재료, 그 다음에 이제 사십육 시리즈 관련주들 뭐 성우, 메가엠텍, 엠오티 이런 쪽에서 메가엠티가 모양새를 가장 좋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주가는 뭐 올라가는 대로 사는 건 별로 재미가 없을 것 같고요. 그 사천사백오십 원에서부터 사천이백 원까지 이런 자리를 매매 포인트를 잡아보는 게 좋겠다, 그렇게 봅니다. 가격 조율이 들어오면 매매하고 윗단으로는 오천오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수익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요, 디앤디 파마텍이고요. 이건 가격 부담은 조금 있습니다. 그 일라이릴리의 경구용 에, 그 치료제 이런 거, 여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있는 건데, 사실 우리나라 기업들은 전부 그 어떻게 보면 약물의 효과를 얼마나 길게 가져가느냐, 여기에 답이 있거든요. 예, 뭐 주사제를 먹는 약으로, 예, 그 다음에 주사제도 예, 지금 현재 그냥 그, 예, 한 달에, 예, 그 일주일에 한 번 맞는 거를 한 달에 한 번 맞는 이런, 예, 그 지속형 이런, 예, 관련주들이 움직였다. 그래서 인벤티지랩이나 예, 펩트론, 예, 블루엠텍, 예, 이런 것들이 이미 움직였고요. 그 디앤디 파마텍도 가격은 부담이 있지만 이 조정시 매수하면 좋은 자리다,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래서 가격은 아마도 그 지금 이제 육, 육만 사천 원에서 육만 원대까지 가격 조일 나올 때 매매하는 게 좋겠고요. 위로는 예, 칠만 오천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수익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나라 주식이 이때 일, 일차적으로는 조금 올랐고요. 그 월말로 가잖아요. 월말로 가면 이제 사월 말에 예, 이제 그 우리가 보면 그 오월에 팔고 떠나라. 예, Sell in May 구간으로 진입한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예, 기본적으로는 사월 달에 바짝 오르면 오월 달에 매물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요. 우리나라도 예, 주간 단위로 삼 주 연속으로 양봉이거든요. 그러면 사 주째 양봉이 나오면 윗꼬리를 달 가능성이 많고, 예, 오, 오월 첫째 주에 그 만약에 이것까지 연결해서 다음 주, 그러니까 오 주 연속으로 나오게 되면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많거든요. 그래서 좀 조심하면서 종목별 순환매를 하-, 에, 대비하는 전략이 좋습니다. 아직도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이런 것들을 보면 지수가 이천오백사십 자리에 걸맞지 않는 위치에 있거든요. 이것은 외국인들의 시각이 에, 매수로 전환될 때 우리나라 주가는 에, 종목별로 어떤 폭발적인 어떤 순환매가 나올 수가 있다. 이것을 잘 대비한다면 뭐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, 이렇게 봅니다. 사월 달에도 마무리 잘 하시고 오월 달에 꼭 성공 투자 이끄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, 예, 반드시 예, 확인해 주시고요. 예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화이팅입니다.